유하, 타로 공부하는 아저씨 곤잘씨입니다. 예, 오늘도 이제 아빠 대 아침에 보는 빠른 데일리죠. 데일리 시간으로 찾아오게 됐고요. 오늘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의 데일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월 십일 월요일이죠. 네, 스폰지밥은 좋다라고는 하지만 백수인 저도 뭐 괜찮게 생각을 하지만 보통은 싫어하는 월요일. 예, 월요일의 데일리를 위해서 오늘은 좀 밝은 카드인 스텔라 덱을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해요. 예, 원래 뭐 이제 또 텔라 덱이다. 뭐, 예. 많이 쓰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예, 다섯 장 뽑았어요. 월요일 또 하루의 단추를 잘 꿰야 되는 날이기도 하죠. 뭐 일요일들은 잘 쉬셨으려나 모르겠네. 저는 제가 고른 데일리가 이 번이어가지고 네, 계획에 조금 늦춰졌다가 아주 그냥, 어, 해를 경험했습니다. 자, 요쪽부터죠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입니다. 자, 카드들 다들 고르셨죠? 그러면은 숫자 셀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이제 한번 카드 하나하나 리딩 해보겠습니다. 예, 일 번 카드. 아, 벌써부터 땡땡이 치고 싶은 하루네요. 네, 여러모로 내가 갈굼도 많이 당하고 이야기가 좀 많이 오고 가며 갈등이 좀 많이 이루어지는 하루일 것 같아요. 네, 결국에 지금 여기서 양쪽에서 지금 칼을 벌이고 쎄쎄쎄 하고 있죠. 네, 결국에 상대방도 나에게 짜증을 내는 이유가 뭐 나에게 큰 불만이 있어 라기보다는 아, 나도 이런 거 이런 거 때문에 짜증 나는데 마침 네가 그냥 눈앞에 있어, 이 정도의 확률이 높기 때문에요. 아, 나도 피곤해, 나도 엿 같아, 이런 이야기를 해주면 이제 그래, 그냥 피차 일반 그냥 서로 그냥 대충대충 흘러가자, 요렇게 될 것 같아요. 네. 결국에 나, 나와 좀 다툼이 있을 법한 세력이 한 명 있는데 이걸 요령껏 이야기를 하면은 좋게 좋게 넘어간다, 이런 의미로 리딩이 돼요. 예, 오늘 하루 굉장히 땡땡이 치고 싶은 하루고, 예, 뭐 자기 능력껏 재주껏 이제 주변 눈치 봐가면서 살살 놀아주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이 돼요. 네. 너무 진지하게 임하거나 그래도 열심히 해야지라고 뭐 행위를 하게 되면은 갈등이 벌어지니까요. 예, 쉬엄쉬엄 하시기 바랍니다. 일 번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 쉬엄쉬엄 하십시오. 다음 이 번 카드 리딩 해볼게요. 예. Queen of Cup 카드가 나왔어요. 내 감정이 하라는 대로 행동하기에 딱 좋은 시점인 것 같아요. 예, 뭐 가끔 그럴 때 있잖아요. 머리론 이걸 A를 해야 되는데 마음으론 B를 해야 돼. 오늘은 B를 하면 좋은 날인 것 같아요. 내 감정, 내 감수성, 내 내면이 답을 알고 있고 그 답을 이제 여러모로 guiding을 해주기 때문에 그래, 이걸 믿고 가보는 거야 라고 해서 한 번쯤 나의 감정, 나의 솔직한 심정을 믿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오늘은 솔직하게 행동하면은 크게 흠이 없는 날이기 때문에 네, 뭐 괜히 좀 여러 가지로 머리를 쓴다거나 뭐 좀 많이 생각을 하면서 행동을 하기보다는 나의 솔직한 심정을 이야기해주면은 이게 통하는 그런 날이 될 것 같아요. 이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솔직해집시다. 오늘 하루는 솔직하게 임하면 좋아요. 자, 다음 삼 번 카드 리딩 해보겠습니다. 네, 내가 어떤 지식을 추구하고 그 지식에 따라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카드가 나왔어요. 이 카드는 이 번 카드와 다른 게 이 번 카드는 솔직한 감정에 의한다면은 삼 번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매뉴얼주의입니다. 네, 절대적으로 교과서적으로 뭐 평소에 내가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요령을 피웠어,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좀 부당하게 좀 많이 쉬었거나 이득을 취했어 라고 하신다면은 오늘은 그게 통하지 않습니다. 오늘은 가능하시면은 매뉴얼대로 교과서적으로, 네, 아 원래 이런 게 있었어? 네, 교과서에서 이렇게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딱딱딱하게 그렇게 나아가셔야 할 것 같아요. 여기 들고 있는 책 때문에 그런 리딩이 좀 많이 되었고요. 네, 결국 매뉴얼주의, 교과서주의, 진짜 바른생활 사나이, 도덕책에서 태어난 그런 사람처럼 오늘 하루 살아가시길 추천드려요. 네. 이 번 카드와 다르게 삼 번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 오늘은 완전 매뉴얼처럼 살아가셔야 합니다. 네, 설명서대로 딱딱딱. 자, 다음 사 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을 위해서 리딩을 해보자면요. 오늘은 내가 좀 많이 뻗팅기고 나의 명예를 많이 세워야 하는 하루일 것 같아요. 오늘 하루 정말 자존심으로 먹고 살아야 되고요. 그 누구에게 있어서도 굽히는 것을 허락하는 그 순간 상대방이 나를 굉장히 많이 무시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나의 강단을 가지고 내 명예를 가지고 당당하게 살아가셔야 할 것 같아요. 야, 내가 이 정도 지위가 됐고 내가 이 정도 할 줄 아는데 네가 왜 나한테 그래? 그래, 네 이야기 참고할 순 있어. 하지만 너 나한테 강요할 레벨 안 되는 거 알지? 라는 이야기를 반드시 상대방에게 해주셔야 하는 하루일 것 같아요. 오늘은 정말로 내가 자존심이라던가 나의 명예 이런 걸 모두 다 세워야 하는 그런 하루로 생각이 들어요. 네, 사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은 오늘은 목에 힘 빳빳이 주고 다니시길 바랍니다. 남들이 나를 무시하지 못하도록. 예, 마지막 카드죠. 오 번 카드 리딩 해보겠습니다. 아, 오 번 카드. 네, 내가 싫어하는 갈등적인 요소가 또 한 번 펼쳐지는 하루예요. 예전에 내가 겪었던 안 좋은 상황이 한 번 더 벌어질 그런 여지가 있는 상황이거든요. 네. 흡사 태풍 때문에 한번 싹 쓸려갔는데 다시 또 저 태국에서부터 태풍의 기류가 흐르는 그런 하루가 되기 때문에요. 감정적으로 너무 힘들어요. 아, 저번에도 이렇게 해서 힘들었는데 또 이렇게 되는 거야? 난 언제까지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돼? 라는 그런 생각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.
이렇게 생각하면서 감정적으로 우울해하기보다는 미리미리 나서서 대비를 하셔야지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아요. 이전에는 내가 대비도 못했고 몰랐던 상황이기 때문에 된통 얻어맞았다라고 하면은 오늘은 이제 그 상황이 어떻게 벌어질지 알기 때문에 대비를 할 수 있잖아요. 네, 충분히 대비를 하셔야지 이 상황이 예전처럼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. 예, 오늘 이렇게 이월 십일일 월요일에 데일리 알아봤고요. 일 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 재주껏 땡땡이 치시길 바라고요. 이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나의 솔직한 감정을 필두로 앞으로 나아가십시오. 삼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아, 오늘 하루는 매뉴얼주의로 나가야겠다. 다른 요령 피우지 말고 정말 교과서에서 나온 대로 행동해야겠다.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편하고요. 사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오늘은 내 자존심이 정말로 꼿꼿이 서 있어야 되는 때이기 때문에 어깨에 힘 딱 주고 목에 힘 빡 주고 그러고 다니시기를 바랍니다. 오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이전에 내가 생각했던 안 좋은 일이 한 번 더 벌어질 것 같은데 그거에 너무 주눅들지 마시고요. 가능하다면은 철저한 대비를 통해서 똑같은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대비하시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이월 십일 데일리의 최종 정리까지 해봤고요. 만약에 이 데일리가 지금 도움이 되었어요, 이걸 보고 대비할 수 있었어요 한다면은 이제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길 바라고요. 저는 앞으로 더더욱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저는 타로 공부하는 곤잘씨였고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유바 안녕. 다음에 봐요.